풍경 이쁘죠? <laughs> 안녕하세요, Extreme Studio 서동명 라이더입니다. 원래 어제 출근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방수 케이스 육십 미터 방수 하우징을 끼운 채로 촬영을 했어요. 그랬더니 소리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다시 촬영할게요. 네, 저는 지금 아이비씨 국제방송센터에서 원래는 모바일 유심 분야로 배정을 받았는데 막상 와가지고 하는 거는 <laughs> 통역을 더 많이 하고 있네요. 어, 그건 그렇다 치고 구독자 이벤트 드디어 <laughs> 기억나요? 저번에 배다리 채널 그리고 챌린이 채널 세 개 채널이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하고 치킨 쿠폰 두 개 얻어냈던 거 기억하시나요? 구독자 애칭을 정하려고 해요. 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 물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이 영상 댓글에다가 구독자 애칭을 응모해 주시면 됩니다. 뭐라고 불리고 싶으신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댓글에다 응모해 주시면 가장 좋은 댓글이 있겠죠? <laughs> 선발되는 애칭을 적어주신 분께 치킨 쿠폰 하나 보내드리고, 그 다음으로 댓글 쓰신 분들 중, 물론 구독자에 한해서 <laughs> 구독자 이벤트니까 댓글 쓰신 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치킨 한 마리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작성하시는 기한은 이월 이십팔일 날 작성하신 댓글까지 받도록 할게요. 다들 좋은 분들이시니까 재밌고 창의적인 애칭 많이 응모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이번 영상은 그것 때문에 만드는 거예요. 이만 퇴근하고.